잘하네요.
<laughs> 여기 한 개 부시고 갔다.
이런. 네, 줄 들고 오세요.
한 개 막. 와우, 나나나나나. 준비.
네.
시작.
네.
한 통에 탄화물을 가득 채운 후 이제 오후 훈련을 위해 출발합니다. 뜨거운 태양에 맞서서 기다리게 된 오늘의 목표 훈련은 무엇일까요?
잘하네요. 너무 잘해. 아빠보다 더 잘해요. 저공비행을 태양이가 아빠보다 더 잘한다. 저공비행. 낮은 데서 비행하는 거 저공비행이라고 그러거든. 너무 낮게 흘렀어. 약간 높여. 야, 너무 낮아. 저기. 있다. 이거.
<laughs>
높이 좀 높여. 그렇지. 그 정도 높이 좀 더 올라가야죠. 너무 낮아요.
괜찮아요.
아야!
난 낮게 운전하는 걸 잘해.
아야! 아야!
<laughs>
낮게 하면 부서져. 부서져, 부서져. 부서지면 부서져요. 높이 올라가. 부서진다. 낮게 하면은 푹 부러진다. 높이. 그렇지. 조금 더 높이. 그 정도는 돼야지. 잘 내려봐. 왼손 가지고서 왼손.
생명.